안녕하십니까, 하나두기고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어려운 시대에 답을 주는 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유업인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운동의 유업을 이을 자의 응답 누리는 한 해 되시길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처음 나오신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새가족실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안내입니다. 대구노회 주관 미스바 기도회가 일월 십일일 토요 핵심훈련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오늘은 청지기 주일로 선교, 건축, 장학헌금 작정이 있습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정기재직회가 이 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전도기획위원회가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담임목사실에서 있습니다. 다락방 전도학교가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이 층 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가 일월 십일 금요일까지 본당에서 있습니다. 남녀전도회 월례회와 운영위원회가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각 교육기관 재직부서 회계장부 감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사무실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교인 동정입니다. 청년국 강동우 박민지 청년 결혼식이 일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웨딩 비엔나 삼 층 하우스홀에서 있습니다. 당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삼 대 교구 송현 삼 구역 심광백 장로 김혜숙 권사 딸 심사랑 청년 결혼식이 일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하나교회 일 층 하나홀에서 있습니다. 삼 대 교구 송현 사 구역 신현희 권사 모친 김세년 안수집사 장모께서 소천하셔서 은혜 가운데 장례를 마쳤습니다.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여 삼 부 예배가 온세대 예배로 변경됩니다. 온세대 예배는 아기 렘넌트부터 어르신 렘넌트까지 모든 연령대가 함께하는 예배입니다. 세 시 삼십 분부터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며 매월마다 응답받을 주제를 정하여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말씀을 선포하고 메시지 이후에는 깊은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온교회가 은혜로 하나 되는 온세대 예배. 여러분, 기대되시죠? 그렇다면 저와 함께 온세대 예배로 고고!